함께하는 미디어.
무인기 얘기를 잠깐 해야 되겠는데, 지금 대북 무인기 때문에 시끄럽습니다. 물론 뭐 국방 전략 차원에서, 전략 전술 차원에서 정보 수집 행위를 할 수는 있죠. 그야 뭐 국방 행위니까. 그런데 불법적인 목적으로 이 무인기를 북침시킨다든지 또는 민간인이 북한 지역에 무인기 침투를 시킨다든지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. 물론 이제 전쟁 유발을 위해서 지금 무인기 침투한 행위는 뭐 이적죄인가 외환해죄로 지금 기소돼 재판 중이기도 합니다만, 민간인들이 북측에 무인기를 보내가지고 무슨 정보 수집 활동을 한다고 하는 거는 어떻게 이런 민간인들이 이런 상상을 할 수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. 물론 수사를 계속 해봐야 되겠지만 거기에 뭐 국가기관이 연관되어 있다는 설도 있어요. 아직은 확정된 건 아닌데 하여튼 지금까지 드러난 거는 민간인들이 멋대로 북한에 무인기를 침투시켰다는 겁니다. 이게 원래 전쟁을 유발하거나 이게 소위 사전행위라고 그런 죄가 있잖아요. 사전 개시죄인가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침략 행위하고 이렇게 하면 처벌하는 조항이 있는 걸로 아는데 아는 분 없어요? 하도 희한한 죄명이라 잘 모르신 모양이네. 그런 게 있습니다. 개인이 지멋대로 저기 상대 국가한테 전쟁 개시 행위를 하면 처벌하는 그런 법조문이 있어요. 이 전쟁 개시 행위나 마찬가지죠. 북한 지역의 총 쏜 거하고 똑같잖아요. 멋대로. 근데 이런 걸 어떻게 과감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. 이게 철저하게 수사해서 다시는 이런 짓들을 못하게 엄중하게 제재해야 되겠습니다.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지금 이런 최첨단 과학기술 또는 국방 역량이 발전한 상태에서도 무인기가 몇 번씩 왔다 갔다 넘어가는 걸 체크를 못합니까? 이 국방부 혹시 상황 아세요?
네, 지금
이 사람 얘기들 얘기에 들어 3번 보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어떻게 그 경계 근무하는 데서 체크도 못하고
국지방공 레이더로 주로 체크하고 그러는데요. 미세한 점만 좀 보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
미세한 점 정도로 보인다?
예.
하여튼 뭔가 구멍이 났다는 얘기예요. 물론 전에 북한 무인기 침투 때도 그때는 적당히 추적은 뭐 일부는 했다고 하는데, 근데 북쪽으로 가는 무인기는 체크를 못하냐.
네.
그 의심받는 측면이 또 있는 거잖아요.
네. 보다 철저히 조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십시오. 그리고 필요하면 뭐, 시설 장비를 좀 개선을 하든지 뭐 해야 되겠죠. 예. 하여튼 이런 걸로 불필요하게 그 긴장이 고조되고 남북 간의 대결 분위기가 조성되면 경제에도 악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? 예. 그리고 남북 사이에 이런 신뢰가 깨지지 않도록 또 적대의 감정이 제고되지 않도록 최선으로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수사기관도 철저하게 또 신속하게 조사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